안녕하세요. 나에게 낭독 시간입니다. 오늘은 더좋은책출판 주현성 지음 청소년을 위한 지금 시작하는 인문학입니다. 우선 목차를 살펴보면 제1장 교양의 시작, 그리스와 세계의 신화, 제2장 새로움을 향한 무한도전, 현대회화, 제3장 세계사를 이해하는 첫걸음, 서양유럽사, 제4장 정확한 지식을 향한 모험, 철학과 과학, 제5장 우리 사회의 첫 번째 교양, 민주주의와 한국사회. 오늘은 이 중에 우리나라 근현대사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는 제2차 세계대전과 냉전의 시대의 챕터를 낭독해봅니다. 제1차 세계대전 결과 미국은 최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전쟁에서 직접적인 피해가 없었을 뿐 아니라 전쟁에 필요한 자금과 물자를 제공하면서 세계의 공장으로 거듭났기 때문이지요. 막판 개입으로 그 위력이 돋보였으며 황폐해진 유럽과는 대조적으로 가장 부강한 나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런 미국을 중심으로 전후 세계가 재편되었습니다. 미국은 앞장서서 전쟁 배상금으로 궁지에 몰린 독일의 지불액을 삭감해주고 대규모 차관을 제공했으며 다양한 군비 축소 노력과 함께 국제연맹 창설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달러는 세계의 기준 화폐가 되었으며 미국 경제를 중심으로 세계 경제가 회복을 향해 그 첫걸음을 재촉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미국의 대공황이 터지고 세계 경제는 커다란 혼란에 빠져들며 또 한 차례의 세계대전에 휘말리기 시작합니다. 제1차 세계대전을 통해 더욱 발달하기 시작한 기술 혁신과 생산 과정의 변화는 생산력을 크게 향상시켜 1920년대 중반에는 유럽 주요 국가들이 전쟁 이전의 경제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미국은 자동차, 주택산업 등이 활기를 띠며 더 없는 번영을 구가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그들의 번영은 자본가들의 무한 이윤 추구에 바탕을 둔 것이어서 노동자들의 임금은 상승되지 않았고 이는 구매력 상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답니다. 여기에 농업 등에까지 전폭적인 기계화가 이루어지면서 생산품은 넘쳐나고 구매 수요는 턱없이 부족해져 가격 하락이 계속되었지요. 그 결과 1929년 10월 미국 주식시장이 대폭락하면서 대공황이 시작됐습니다. 탈출구가 없어 보이는 경제 상황에서 자본주의 체제는 크게 요동치게 됩니다.
다행히 튼튼한 민주주의 기반과 넓은 해외 식민지를 갖춘 미국, 영국 등의 선진 자본주의 국가들은 수정 자본주의를 내세우며 점진적으로 공황을 극복해 나갑니다. 미국에서는 루즈벨트 대통령이 노동시간 단축 및 노동조합의 단체 계약권 등을 명시한 국가산업부흥법을 만들고 대규모 공공사업을 일으켜 농민과 노동자들의 경제력을 키워 구매력을 향상시켜 나갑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이미 확보하고 있던 막대한 식민지를 활용해 수입을 줄이고 수출만을 장려하는 배타적인 경제 블록을 만들어 난관을 극복해 나갔지요. 그러나 후발 산업국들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민주주의 기반이 충분히 자리 잡은 것도 국내 시장이 충분히 크거나 많은 식민지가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경제적 불안은 꼭 공산혁명이 아니더라도 그에 상응할 정도로 획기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이 택한 것은 대외 침략을 통한 공황 극복이었지요. 승전국에 속했으나 별 소득도 없이 부채만 짊어진 이탈리아는 고대 로마의 영광을 부활시키겠다고 주창한 무솔리니와 파시스트당이 힘을 갖게 됩니다. 독일에서는 뛰어난 언변으로 무장한 히틀러가 게르만 우월주의를 내세우며 나치당을 주도했지요. 이들은 모두 군사적 힘으로 대외 침략을 통해 경제 회복을 꾀하려 했으며 그를 위해 극단적인 국가주의와 전체주의를 택하게 됩니다. 여기에 일본도 가세합니다. 일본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경제와 민주주의 기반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지만 대공황으로 유럽이 블록 경제를 강화하자 위기에 봉착해버린 것이지요. 결국 이들 역시 군국주의를 내세우며 만주사변을 일으켜 대외 진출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여기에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를 침략하고 독일이 오스트리아를 무력으로 합병하면서 세계대전의 전운이 감돌았지요. 그리고 마침내 독일이 폴란드를 공격하자 이에 대해 프랑스와 영국이 독일에 선전포고를 하면서 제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답니다. 발달한 중화학공업과 군국주의로 무장한 독일군의 기계화 부대와 공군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순식간에 폴란드, 덴마크, 노르웨이, 벨기에, 네덜란드까지 진군했습니다. 하지만 발칸 지역과 아프리카로 진출한 이탈리아는 영국군의 저항에 고전하게 됩니다. 이에 독일군이 정예부대를 파견해 발칸 지역을 점령해 나갔지만 이번엔 소련의 발이 묶여버렸지요.
한편 일본은 유럽이 전쟁으로 정신이 없는 틈을 타서 중국 본토로 진출했고 인도차이나까지 손에 넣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세력 확장은 동남아시아 각지의 식민지를 가지고 있던 미국, 영국, 네덜란드와 충돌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미국이 일본과의 무역을 금지하는 경제 제재를 가하자 마침내 일본은 미국의 태평양 함대가 정박하고 있었던 진주만을 기습 공격해버립니다. 결국 1차 세계대전 때처럼 물자나 공급하고 있던 미국이 전쟁에 뛰어들었고 군국주의 3국과 연합국으로 양분된 전쟁은 태평양 지역까지 확대되어 버렸지요. 전세는 갈수록 연합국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일본군은 미드웨이 해전에서 미국에 패했고 독일군은 스탈린그라드에서 패했지요. 그리고 1942년 9월에는 마침내 연합군이 시칠리아를 거쳐 이탈리아 본토에 상륙해 항복을 받아냈고 2년이 채 안 돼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베를린에 입성해 독일을 항복시켰지요. 또한 미국은 일본 전역에 대대적인 비행기 폭격을 감행하고 두 차례 원자폭탄을 투하해 일본의 항복까지 받아냅니다. 이로써 제2차 세계대전은 막을 내리고 일본의 식민지로 있던 우리나라도 독립을 맞이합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갈 즈음 소련은 발칸반도와 동부 독일을 손에 넣었습니다. 원래 공산주의는 전 세계가 공산화되었을 때 제대로 작동한다는 논리 위에 있는 것으로 이에 소련은 전 세계를 공산화하는 데 전력하게 됩니다. 또한 전쟁의 혼란과 고통 속에 놓인 민중들은 새로운 세상을 꿈꾸었기에 세계 곳곳에서 공산주의 열풍이 계속되었지요. 이런 가운데 미국을 비롯한 자유진영은 공산주의의 확대를 저지하면서 대립하게 됩니다. 특히 독일과 독일의 수도 베를린은 당시 공산진영과 자유진영의 대립을 극명히 보여주는 곳이었지요. 독일은 나라 전체가 공산진영과 자유진영으로 나뉘어졌을 뿐 아니라 동쪽에 있던 수도 베를린까지 그 안에서 동서로 갈라지는 우스꽝스러운 모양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소련을 중심으로 공산진영의 팽창이 계속되자 미국은 이를 거부하는 정부에는 정치적, 군사적 원조를 제공해주겠다는 트루먼 독트린을 선언했으며 공산주의의 확장의 주 대상이었던 빈곤한 국가에 경제적 지원을 해주며 마셜 플랜도 발표했습니다. 이에 소련은 공산당들 간의 정보 교환을 강화하기 위해 공산당 정보국인 코민프롬을 조직했고 코메콘이라는 동유럽 경제상호 원조회의를 만들어 맞섰습니다.
군사적으로 자유진영이 북대서양 조약기구를 만들고 공산진영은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만들어 맞섰지요. 이 둘 사이에 포탄이 오가는 실제 전쟁은 드물었지만 침묵 속에서 사상적으로나 체계적으로 끊임없이 반목하는 냉전은 계속되었지요. 그렇다고 전후 세계가 반목과 대립에만 모든 에너지를 쏟은 것은 아닙니다. 전후 세계의 주 관심사 중 하나는 전쟁 방지와 평화 유지였습니다. 이에 유명무실했던 국제연맹의 실패를 거울삼아 국제연합이 만들어졌습니다. 51개국이 가입한 국제연합은 국제평화와 안전유지에 대한 제1차적 책임을 지는 안전보장이사회를 만들고 미국, 영국, 소련, 프랑스, 중국 등 5대 강국을 상임이사국으로 두어 침략 행위에 대해 실제로 무력 제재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물론 이들 강국에 거부권을 주어 자신들과 관련된 분쟁에는 무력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실력 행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실제적인 평화 유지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고 할 수 있지요. 또한 국제연합은 인권의 옹호와 각국의 사회 경제 발전에 대한 포괄적인 협력기구들을 두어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아시아를 비롯한 전후의 다른 지역은 어떻게 변모되었을까요? 전후 식민지였던 많은 나라들이 연합국에 의해 독립이 승인되었거나 독립운동을 통해 독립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제국주의 국가들에 의해 무작위로 국경이 분할되어야 했던 아프리카는 내란과 부족 간의 대립이 계속 남아있으며 교육의 혜택조차 받지 못한 것은 물론 풍부한 자원에 눈독 들인 강대국들의 계속되는 개입으로 경제적 부흥과 건전한 독립국가 건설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또한 독립을 쟁취했어도 미국의 개입에서 자유롭지 못했는데요. 1959년 쿠바에서 일어난 카스트로의 사회주의 혁명이 미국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려 한 좋은 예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한국전쟁을 전후로 소련과 미국의 양진영으로부터 자유롭고자 하는 세력들이 단결하였는데요. 이를 제3세력이라고 합니다. 미국과 소련이라는 체제가 맞부딪힌 한국전쟁을 지켜봤던 아시아 및 아프리카의 많은 나라들은 자국의 운명이 두 강대국의 손에 좌지우지되지 않게 하기 위해 평화 10원칙을 채택하고 비동맹국 간의 결속을 다짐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전개했지요.
특히 국제 분쟁과 평화적 해결, 지역 간의 경제적인 협력, 영토와 주권의 상호 존중 등을 내세운 평화 10원칙은 미국과 소련 어느 진영에도 존속되지 않은 주체성을 확인한 최초의 선언으로 그 의의가 있습니다. 인문학에서 역사에 대한 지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각 시대에 중요했던 쟁점과 역학 관계가 당시 지형은 물론 철학과 문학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역사의 기본적인 변화 패턴과 요인들을 이해하고 익혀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를 공부함에 있어 우리나라부터 동양, 서양으로 그 관심의 폭을 넓혀가는 방법이 자연스럽지요. 하지만 유럽의 역사를 먼저 공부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유럽의 역사가 서구화된 오늘날의 문화에 많은 영향을 미쳤을 뿐 아니라 무엇보다 변화와 역학관계를 더 잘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양의 역사는 그 시작부터 근대에 들어서기 전까지 거의 변함없는 군주제와 관료제를 정교하게 발전시켜왔기에 그 변곡점들을 찾기가 힘들지요. 반면 유럽은 왕정과 민주정을 오가고 빈약한 군주 지배체제와 강력한 절대 왕정을 겪었습니다. 한때 신의 세계였다가 인간의 세계를 구하는가 하면 신을 증명하려는 노력 속에서 과학을 잉태하기도 했지요. 이렇게 굴곡이 심한 그들의 역사를 들여다본다면 변화의 원인과 결과가 쉽게 드러나 그만큼 좀 더 쉽게 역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구분을 토대로 동양사까지 그 관심을 확대해 나간다면 더욱 역동적인 세계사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청소년을 위한 지금 시작하는 인문학 중 제2차 세계대전과 냉전의 시대 챕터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